우리나라에 저런 가수가 나왔다는 건 대단한 거야. 저런 젊은 가수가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은 송가인이라는 여자는 대단한 사람이야. 그러니까 저 노래에서 보듯이 앞에 가수가 노래 잘했죠? 송가인이가 없을 때는 잘한 줄 알아. 지금 정치인들이 있죠? 내가 나타나 보면 뭘 잘못했는지 알게 되는 거야. <laughs> 알겠죠? 내가 아는 정치를 내가 대통령 돼가지고 내 정치 맛을 본 사람은 앞에 정치가 정치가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된다. 아주 이 노래가 이 두, 이 두 사람의 노래가 그걸 말해줘. 이 두 사람의 노래가 앞에 사람이 잘한 것 같죠? 근데 뒤에 사람은 강약이 있어요. 그러면서 감정이 제대로 묻어 있어. 아주 특이한 케이스야, 이런 사람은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관상이야. 이 상금이 십억이래. 여기 일 등이 상금이 십억이랍니다. 그러니까 이 두, 이 여자들이 십억을 가지고 다섯 명이 압축됐어. 그래서 일 등이 십억이에요. 그러니까 저 애들은 저 어린 나이에 십억을 받기 위해서 목숨을 건 거예요, 지금. 송가인이가 아마 십억을 내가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해주죠. 아마 신인이 저렇게 홍보를 해주는데 또 숨은 애가 있을 수는 있어. 우리가 다 보진 않았으니까 누가 이걸 나한테 보내줬더라고. 허 총재님 한번 보라고. 아니 내가 이렇게 보니까 가버렸어요. 가버렸어. 왜? 신인이 갈 정도면 이 은하계가 뒤집어진 거야. <laughs> 나는 저 여자보다 감성이 일억 배, 천억 배가 예민해요. 왜냐하면 나는 그런 어려움을 많이 겪었잖아. 그러니까 저런 아픔이 고등학교 때 내 가슴에 많이 있어. 맞죠? 그러니까 그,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많이 지나갔다고 내 옆으로. 근데 나는 멀찌 보기만 했죠. 그죠? 그러니까 저런 거를 들으면 그런 시절이 그대로 오버랩이 돼. 그렇지 않겠어요? 그러니까 여러분이 겪은 이별은 이별도 아니야. 말도 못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여자 노래하는 걸 딱 보면은 너무 송가인이 가는 거 앞에 여자의 차이가 있어요. 음, 아주 난 그래서 자꾸 내가 틀어보는 거예요. 자, 구독과 공유하면은 재수 좋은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Right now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